우리들이 신앙생활하면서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로는 극한 분노와 좌절을 경험할 때가 불의가 득세하는 것을 볼 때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불의가 득세하고 불의한 자들이 오히려 형통함을 누리는 것을 볼 때에 나름 신앙을 지키며 의를 지키며 또 나름 경건의 길을 걷는 자신의 모습이 초라하게 느껴질 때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왜 하나님은 이 불의에 대해서 그리고 불의한 자들의 형통함에 대해서 침묵하시는가, 은근히 그 분노와 좌절을 하나님 앞에 쏟아놓게 된다고 하는 거죠. 오늘 시편 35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원수들의 부당한 모략과 모함, 까닭없는 저들의 공격과 참소. 오늘 다윗은 저들의 불의함이 극에 달하는 것을 볼 때에 거기에 대해서 분노하고 좌절하며 또 모든 이유를 하나님 탓에 돌리며 하나님께 쓴뿌리가 나서 하나님을 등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불의함이 극에 달하는 것을 볼 때에 오히려 그것을 하나님께 쏟아놓는 것이 아니라 더욱 하나님께 나아가 주님을 붙드는 신실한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 외에 이 불의한 상황 속에서 나를 구원할 자가 없으며 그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공의로우시며 절대적으로 신실하다고 하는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절대 신뢰, 절대 믿음을 보여주는 한 대목이기도 한 거죠. 다윗은 불의가 득세하고 불의한 자가 형통해 보이며 자기들의 불의가 득세한 줄 알고 크게 웃는 것을 보면서 오히려 하나님을 향한 절대 신뢰를 고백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가 확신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시편 35편 9절과 10절의 말씀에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내 모든 뼈가 이르기를 여호와와 같은 이가 누구냐? 그는 가난한 자를 그보다 강한 자에게서 건지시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노력하는 자에게서 건지시느니라 하리로다. 불의가 득세하고 불의한 자가 자기들이 형통한 줄로 착각하며 입을 크게 벌리며 웃고 있을 때 오히려 다윗이 내면에 굳게 확신하고 있는 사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구원하실 것을 굳게 확신하며 즐거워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다윗의 신앙의 진수와 같은 고백이 이어지는데, 내 모든 뼈가 이르기를 여호와와 같은 이가 누구냐? 그는 가난한 자를 그보다 강한 자에게서 건지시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노력하는 자에게서 건지시는 이라 하리로다. 다윗은 자기의 뼛속까지, 뼛속에서부터 하나님의 공의와 신실함에 대해서 굳게 확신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눈앞에 보이는 어떤 불의한 상황이나 불의한 현상에 흔들리지 않고 자기의 뼛속 저 영혼 깊이에서부터 외치며 확신하고 있는 것은 여호와와 같은 이가 누구냐? 불의한 자에게서 의로운 자를 건지시는 하나님의 공의와 신실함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확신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불의가 득세하며 불의한 자의 형통함에도 흔들리지 않고 다윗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운데 간구하는 그의 기도를 우리가 보게 되는데 무엇입니까? 첫째로는 하나님이여 원수들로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간절히 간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윗이 하나님 앞에 고발하고 있는 그 원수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저들은 까닭없이 미워하는 자들이요, 까닭없이 거짓말로 의로운 자들을 몰아가며 또 불의를 기뻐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에 거스려서 거짓과 모함으로 의로운 자들을 공격하고 참수하는 원수들에 대해서 의로운 분노를 가지고 하나님께 간절히 다윗이 호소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여, 원수들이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나를 향해서 거짓으로 모함하며 그렇게 공략하며 모의하고 있는 그 악한 뜻이 이루어짐으로 인해서 그 원수들이 기뻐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저들을 흩어버리시옵소서라고 하는 간구입니다. 왕인 사울이 온 나라를 움직여 다윗을 큰 대역죄인으로 몰아가고 거짓 증인들을 세워서 참수할 때, 그래서 의로운 자가 악한 자가 되고 악한 자가 의로운 자가 되는 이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얼마나 그 다윗의 고통이 참담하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이 모든 상황의 주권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간절히 주님의 도우심을 호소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여, 원수들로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드리고 싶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까닭없이 모함을 당하고 오히려 악한 자가 의롭게 보이며 의로운 자가 악한 자로 몰리는 그런 부당한 상황을 목격하거나 그런 상황을 친히 경험하게 될 때 우리는 이런 기도를 드리게 된다고 하는 거죠. 살아계신 하나님이여, 저들의 불의한 일이 성취됨으로 저들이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저들로 오히려 심히 부끄럽게 하소서. 저는요, 많은 영혼들을 거짓으로 미혹하여 어두움으로 사망으로 이끌어가는 이단들을 볼 때 저는 종종 이런 분노의 기도가 주님 앞에 올려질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여, 거짓을 모략이라 하는 자들, 하나님을 대하여 스스로를 높여서 자칭 하나님이라 하는 자들, 그래서 수많은 젊은 영혼들, 또 어리고 약한 영혼들을 미혹하여 사망으로 멸망으로 끌어가려고 하는 자, 그런 사람들, 하나님 저들의 거짓을 다 드러내시며 저들로 심히 부끄럽게 하시며 저들로 절대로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믿음의 성도들에게는요, 하나님과 그분의 진리 수호에 대한 거룩한 분노가 있어야 합니다. 다윗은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뼛속까지 하나님의 공의와 신실함에 대한 절대 신뢰가 있다고 하는 거죠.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위한 거룩한 의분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어둠의 진들과 사단적 관계를 무너뜨리시고 우리로 하여금 결박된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는 그 영광을 보게 해주시는 은혜 베푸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불의가 득세하며 불의한 자의 형통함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늘 다윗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운데 간절히 간구하는 기도 무엇입니까? 둘째로 하나님이여 깨어 당신의 의를 드러내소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윗의 원수들은 거짓으로 함께 입을 맞춰서 다윗을 모함하고 있어요. 21절에 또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 하나이다. 저들이 거짓으로 하나 되어서 크게 입을 벌리며 하는 말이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 라고 비아냥거린다는 거죠. 우리가 다윗의 불의함을 봤다. 우리가 다윗의 어떤 허물을 목격했다. 거짓으로 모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다윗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저들을 찾아가서 변명하거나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다윗은 하나님께 간절히 호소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22절의 말씀에 여호와여 주께서 이를 보셨사오니 잠잠하지 마옵소서. 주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저들이 나의 부당함과 불의를 목격했다고 지금 그렇게 거짓 증언을 하고 있지만 다윗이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말은 뭐냐면 여호와여 주께서 이 모든 것을 보셨지 않습니까? 주께서 이 모든 것을 아시지 않습니까? 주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신 하나님, 모든 것을 감찰하신 하나님이여 결코 잠잠하지 마시고 당신의 살아계심과 당신의 공의로움을 만민들이 알도록 드러내소서라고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아신다고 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최고의 위로와 상급이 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서머나 교회 성도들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환난과 궁핍을 당하고 있을 때 세상은 저들을 비웃고 저들의 그 비웃는 말에 성도들 내면에도 적지 않게 두려움이 일고 있을 때 주님은 들려주십니다. 내가 너희의 환난과 궁핍을 아노니 실상은 너희가 부요한 자니라. 얼마나 놀라운 주님의 판단이며 위로입니까? 주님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기꺼이 환난과 궁핍을 선택한 서머나 성도들의 믿음의 중심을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시고 감찰하고 계신다는 거죠. 그리고 주님이 들려주는 놀라운 위로의 말씀은 실상은 너희가 부요한 자니라. 오늘 불의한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굳게 확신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이 모든 상황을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고 그분은 반드시 그분의 때에 당신의 의로움을 드러낸다고 하는 그 사실 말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간절히 호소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여 깨어 당신의 의로움을 드러내소서.
불의가 득세하며 불의한 자의 형통함에도 흔들리지 않고 다윗이 오늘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운데 간구하고 있는 마지막 기도 세 번째, 하나님이여 주의 의를 기뻐하며 나로 주를 찬송케 하소서. 오늘 다윗의 기도는 이런 고백으로 마무리되고 있어요. 27절과 28절의 말씀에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다윗은 불의한 자들의 거짓 모함과 참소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의롭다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는 그의 벗들과 성도들로 하여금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경외하는 종에게 응답하시고 그에게 평안을 주셨으며 그 하나님은 참으로 위대하시다라고 저들이 그 하나님을 높여 찬송케 하소서라고 간절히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혀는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케 하소서 간절히 호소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의가 득세하고 불의한 자가 형통해 보일 때, 그리고 불의한 자들의 모함과 참소를 받아서 억울함을 당할 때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오늘 다윗은 거룩한 의분을 가지고 공의롭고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원수들로 절대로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깨어 당신의 의를 밝히 드러내소서. 하나님이여, 주의 의를 기뻐하며 나로 주를 찬송케 하소서. 불의가 득세해 보일 때 여러분 기도의 수위를 높이며 주께 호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의로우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주목하시고 범사에 선한 은혜 베푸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